안녕하세요, 노랑입니다. 어, 십이월이 되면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 수험생들이 꼭 신경 써야 될 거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지난 일 회차에서는 이 합격노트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합격노트는 지금, 어, 뚱뚱해져 있을 것 같고 열심히 또 꽉꽉 채우셨겠죠. 자, 이제부터는 십이월 달부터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는 기본서는 이제 볼 시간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문제집을 열심히 풀고 나, 내가 자주 틀리는 문제 유형을 찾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음, 합격 노트도 회독을 꾸준하게 하면서 기출문제집 또는 예상문제집 등등 문제집을 좀 풀어나가는 십이월 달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날 노랑스터디 오픈 모임에서 저희 회원들께 두 개의 체크 매트릭스를 드렸어요. 하나는 자, 이렇게 라벨지로 만든 거였는데, 하나는 합격노트 회독 체크리스트, 하나는 기출문제 풀이 체크 매트릭스, 그러니까 똑같은 체트, 어, 체크리스트예요. 이거는 여덟 과목에 대한 이제 회독차, 제가 여기, 여기다가 하트 스티커를 들어서 하트 스티커 하나씩 붙일 수 있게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 기출문제는 이제, 어, 십이 차부터 작년까지 했던 십칠 차를 드렸는데, 제가 지금 이 문제집은 작년 문제집이기 때문에 보면 십 회부터 나와 있잖아요. 십 회부터 나와 있는데 왜 십 회는 안 하냐면 십 회는 문제가 이십오 문제 이상이에요. 그래서 십이 차부터 이십오 문제로 이제 정형화 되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십이 차부터 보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한 오 년 넘어가니까 문제 유형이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달라서 그래도 최신순으로 기출 문제를 푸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에 십이 차부터 십칠 차까지만 우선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푸실 때마다 여기 이제 교시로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교시로 회차별로 이제 문제를 풀거나 하시면서 이제 체크를 하시라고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만 보면 칸이 몇 개 안 되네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게 회차별로 삼 회씩이고 교시로 따지면 이게 만만치 않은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처음 풀었던 문제 다시 풀면 당연히, 어, 정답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어, 회차를 한번 돌았다 다시 가면서 이제 풀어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이전에 한번 다른 영상을 통해서 제가 했던 방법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자, 작년에는 과목수도 틀리고 중복계산 없고, 그다음 스티커, 별 스티커 저게 동네는 왜 이렇게 없던지 아무리 찾아도 없어서 나중에 막 숫자 스티커 붙이면서 띄엄띄엄 했었는데, 그나마 이렇게 체크리스트라도 했었기 때문에 잘 했던 것 같아서 요번에는 이제 일 회부터 십 회까지 같이 체크할 수 있도록 했고, 총 여덟 과목 우리 시험 보는 순서대로 붙여놨어요. 그래서 오프라인에 오시는 우리 회원분들은 다 지금 이렇게 붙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피차 뭐 김장철에서 많이 못 오셔가지고, 어, 개인적으로 요청하시는 경우 제가 파일을 드려서 그냥 에이포로 출력하셔서 붙여서 뭐 날짜를 쓰시던 스티커를 저처럼 똑같이 붙이시던 해서 쓰실 수 있게 지금 제공을 해드린 상태고요. 어, 기출문제는 제가 작년에 오답노트 만드는 걸 너무 이제 집중한 나머지 붙이진 않았어요. 붙이진 않았지만 제가 또 나중에 끝나고 보니까 아쉬워서 저희 회원분들한테 또 한번 써보세요 하고 드렸는데, 제가 똑같이 자료를 드린다고 하더라도 쓰시는 용도는 각자 다르시기 때문에 쓰실 수 있고 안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붙여서 쓰실 수 있게 피디에프 이렇게 해서 나눠드리고 또 하니까요. 이렇게 하고 붙여서 십이월 달에는 무조건 회독, 합격노트 회독과 기출문제 풀이 또는 예상문제집 풀이 체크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 이후에 제가 앞에 성공 노하우를 알려드렸던 오답 노트를 꾸준하게 체크해 가시면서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답 노트도 이제 풀다 보면 이제 익숙해지는 부분이 생겨요. 그러면 그런 걸 빼, 빼시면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노트보다 바인더 형태로 끼웠다 뺐다 하는 오답 노트를 추천하는 게, 나중에 이제 익숙해지면 이제 익숙해진 걸 뒤로 보내고, 아직도 그래도 자꾸 틀리는 유형이 있다 그러면 이제 앞쪽으로 배치를 해서 수시로 볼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체크리스트 활용하고, 그리고 이제는 기본서가 아닌 잘 요약된 합격 노트, 나만의 노트, 성공 노트 같은 거 준비하셨으면 그거 무조건 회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집 유형으로 가셔서 문제집 열심히 푸시고 내가 뭘 잘 틀리는지, 어디서 틀리면 안 되는지 등을 잘 확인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시니까 이제 가끔 가다가 기분 전환 삼아 한번 들어오셔서 보시라고 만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좋은 방법이면 많이 적용해 보시고, 이제 오늘이 아마 칠십오 일 남았을 거예요. 칠십오 일이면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조바심 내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하실 수 있도록 감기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비타민 꼭 챙겨 드시면서 힘내시면 좋으시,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증 딸 수 있습니다. 파이팅!